아, 한 명 막으면 좋을 것 같은데? 방해! 오케이, 오케이. 밀어붙여, 밀어붙여. 오케이, 오케이. 어, 바이올렛 말 잘 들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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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방했어, 방했어. 좋아, 좋아, 좋아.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었다, 밀었다. 앨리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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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넌 죽을, 야하! 다고 좋아요? 잡아, 야, 잡아, 잡아, 잡아! 가라, 유카! 따하! 어, 바이올렛, 바이올렛 잘하고 있어. 바이올렛 잘하고 있어. 저 스턴! 차! 차! 앨리스 죽여! 탕! 나이스!
Everybody sing that shit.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오늘은 네, 시청자 참여 오방해로 네, 이제 저희 방 시청자분이 어, 뭐 해주셨, 뭐야? 뭐야, 영웅이 왜 둘이냐? 아니, 시청자분들 왜 이렇게 영웅이 많지? 뭐야, 님들 왜 영웅이에요? 글쩍글쩍. 음... 네, 일단 오방해로 올미드를 가서 네, 게임을 끝내보는 네, 그런 <laughs> 실시간 대전을 한번 네, 시청자 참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방해. 오방해는 뭐 다른 분들도 한 번씩은 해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오방해는 좀 한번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재밌겠다, 이거. 개재밌겠다. 아, 나 골든 줄 알았는데 보니까 빨간색 달려있네. 어, 육 분 안에 끝내기. 육화 잘 깨냐고? 육화 꽤 잘 깨요. 음. 육화 꽤 잘 깨. 가자, 얘들아. 오방해로 미드 돌진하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얘들아! 가자! 꺼꺼꺼꺼꺼. 잠만! 잠만, 우리 저 얘, 친구야? 누구야, 쟤? 유카! 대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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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시에 숨어라, 부시에! 부시에 숨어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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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하고 있어! 일단 저 녀석부터 잡아야 된다! 간다! 하나, 둘, 셋! 고고고! 고고! 잡아! 한 개! 잡아, 잡아, 잡아! 두 개! 어잉? 이게 뭐지? <laughs> 타워가 안 밀려. 타워가 안 밀려! <laughs> 야, 미니언 없어 타워를 못 밀어. 미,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빰빰빰빰빰. <laughs> 뭐지 이게? 작전상 후퇴! 얘들아! Bottom 가자, bottom! Bottom 가자, bottom, bottom. 작전상, 작전상 일단 후퇴야! 작전상 후퇴! 작, 작전상 후퇴다! 이거 밀 수가 없다. 밀 수가 없어. 아니야, 타워에 미니언이 없어 데미지가 안 들어가. 어. <laughs> 미니언이 없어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님들. 어. 얘들아, 아! 안 돼! 얘들아! 어, 잡았어. 아야, 쟤 다, 다 물려다니잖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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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가자! 가자, 미드로! 이거 미니언 있어야 돼. 가자! 미니언! 어, 뭐야? 응, 안 돼. 미니언 몰고 가야 돼요. 미니언 한 마리 몰고 갔어요. 가자, 가자, 가자. 간다. 가자. 찻! 가라! 부숴라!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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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 부숴, 부숴. 그래, 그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방해 좋아. 아이고, 타워 하나 까졌고요. 뭐야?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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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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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군들! 살아라! 죽어라! 따! 아, 파이어를 살렸어! 일단은 미드를 하나 깠습니다. 좋았다. 일단 얘들아, 정비하자! 정비하자! 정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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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비하오라. 하나씩 밀어야겠다, 이거. 어. 하나씩 왜, 다음 타겟! 얘들아, 가자. 다음 타겟이다. 단검 세 개 간다. 다음 타겟. 삐빅삑. 다음 타겟. 오메가 일로 와라. 오메가. 오메가 딴짓하냐? 어? 지금 이거, 이거 요즘 앨리스 조직에. 일로 와라. 간다. Go go! Go! 자, 밀어, 밀어! 밀어, 잡아! 밀어버려! 아, 좋아, 자, 자, 야, 좋아요. 좋아요. 얘들아, 작전상 후퇴. 아! 안 돼! 두목이 죽는다! 아, 살았다. 어, 죽었다. 오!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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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안 돼, 안 돼, 안 돼! 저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된다, 도망가야 된다. 작전상 후퇴! 우리의 타겟은 이번엔 top이다. Top이다, 제군들! Top을 가서 부셔버리자, top을! 어허, top을 부숴줬구만. 괜찮다. 하지만 우린 top을 부술 것이야. 간다. 저 유카 팬더 자식, 뚱땡이 자식을 잡고 우리는 승리할 것이야. 간다. 도도새 출동! 일로와, 너! 일로 오거라! 어딜 가느냐! 응, 가거라. 좋았다. 다음 타겟은 top이다. 제군들. 뭐야, 저 알리스타 밑장빼기냐?
빠라라라. 한 명 막아! 한 명 막아! 한 명만 막아! 한 명만. 한 명만 막아! 한 명만. 아, 한 명 막으면 좋을 것 같은데? 방해! 오케이, 오케이. 밀어붙여, 밀어붙여. 오케이, 오케이. 어, 바이올렛 말 잘 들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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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방했어, 방했어. 좋아, 좋아, 좋아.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었다, 밀었다. 앨리스, 야, 야, 죽어라. 넌 죽을, 야, 다고 좋아요. 잡아, 야, 잡아, 잡아, 잡아! 가라, 유카! 따하! 어, 바이올렛, 바이올렛 잘하고 있어. 바이올렛 잘하고 있어. 저 스턴! 차! 차! 앨리스 죽여! 탕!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얘들아, top을 밀자. top 밀어라, top 밀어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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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어! 밀어, 밀어, 밀어! 죽어도 밀어라! 나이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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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안 돼, 오메가! 아! 오메가 너의 희생은 잊지 않겠다! 응, 아니죠. 죽나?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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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op을 두 개를 밀었다. 그리고 우리 bottom을 두 개 날렸다. 괜찮아요. 아직까지, 아! 오메가 아까 그거 죽은 거 아까 그거구나. 어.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간다, 우리는. 얘들아, bottom으로 간다. 바이올라 잘하고 있어. 어, 잘하고 있다. 바이올라 잘하고 있어. 어, 타워 잘 맞고 있고. 가자, 가자, 가자. 좋아, 좋아. 역할 분담이 정말 잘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역할 분담 잘 되고 있죠? 가자, 얘들아. 우리 앨리스 부대는 영원할 것이야. 간다! Go go go! Go go! 부숴, 부숴, 부숴! 다 부셔버려! 그 와중에, 어, 에, 어, 에, 어, 개망, 도망, 도망간다. 도망가라! 나라도 살아! 피니가! 아! 그 와중에 mid 밀어, mid 밀어, mid 밀어! Mid 밀어라, 바이올렛. 너의 임무가 막중하다. mid를 밀어라. mid를 밀어. 아, 이런. 아, 젠장. 아, 음. 아, 음, 밀기가 힘들구만. 아, 골드 차이가 좀 나긴 하지만 저희는 승리할 것입니다. 네. 후. 안 돼! 버프라니! 아니야, 버퍼는 아닐 것이야. 제군들, 기운내라. 제군들, 제군들, 기다려. 제군들, 기다려라! 버퍼는 바이올렛이 어그를 끌고 우리가 민다. 가버린다. 간다. Go go go! Go go! Oh my god! 안 돼! 유카 잡아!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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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보들보들. <laughs> 아, 아, 이럴. 아, 힘들구만. 아, 좀 빡세구만.
침착해.
음.
우리는 이길 수 있다.
아, 빡센데? 음.
아군 방어탑을 보호하라.
아, 굉장히 빡센데요, 이거?
침착해.
어.
우리는 이길 수 있다.
뭐야? 마이크 터졌어? 뭐야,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기다린 거야.
뭐야? 뭐야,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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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즉각 즉결.
뭐야, 오류가 발생해서 뭐야? 가자, 제군들.
적의 방어탑으로 진격하라.
큰 강아지 한 마리랑 고양이를 잔뜩 키우고 싶어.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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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너 녹화는 되고 있다! 잡아라, 뒤에! 바늘식! 바늘식 잡아라, 바늘식! 나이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오메가 좋아, 오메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알 수 있어. 어, 좋아, 좋아. 간다! 아, 두 개 써버렸네, 모르고. 어, 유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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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나이스! 좋다! 간다! 피닉을 잡아볼까요? 아, 까비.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뭐야, 죽었네? 어, 뭐야, 왜 애들 다 죽어, 갑자기. 뭐지? 개꿀잼 몰칸가? 도망가자.
수박꼭지라는
에... 따라다. 뭐야, 이거. 뭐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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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터졌어, 이거? 유튜브 뭐해? 유튜브 개, 개똥 같은 놈들아! 뭐야, 이거? 아니, 유튜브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어?
랄랄랄라.
하하. 하하, 이럴 수가. 하지만, 네, 저는 아직도 녹화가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가자, 얘들아. 제건들, 그거 총출격! 야, 좋았다. 어, 좋았어, 좋았어. 간다, 간다. 이번에 간다.
사망했습니다.
간다, 간다. 이번에 가자.
기지로 돌아가겠다.
모두들 앨리스의 도움이 필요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가자. 저거 막으러 가자, 저거 막으러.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지금, 뭐, 유튜브 뭐하냐? 일 안하냐? 아하, 유튜브 뭐하는 것이야? 어? 직결하라. 총 공격 준비!
총공격!
얘들아, 일로와. 어, 이거 지금 다 타워, 타워 깨려고 노력을 하는데, 안 돼! 안 돼! 서버가 터지다니! 이럴 순 없어. 서버가 터지다니.
라인을 정리하라.
안돼, 서버가 터지다니. 이럴 순 없어. 이럴 순 없다. 이럴 순 없어.
다 줄 수 있어.
가자.
즉각 집결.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방해! 부셔!
아군 방어탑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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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나이스! 어, 잠깐만, 근데 우리 지겠는데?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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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막아, 집 막아, 집 막아.
추격하라.
안 돼!
아군 파괴되었습니다.
우리의 집이! 우리의 꿈과 희망이!
후퇴하라.
안 돼! 우리 오메가가! 안 돼! 이럴 순 없어.
이제 여긴 앨리스 놀이터야.
안 돼! 나이스! 좋아요. 우리 방해군단.
우리는 이길 수 있다.
아, 이럴 수가. 아, 아! 안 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죽지 말라! 죽지 말라, 동무들!
우리는 이길 수 있다.
안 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지 말라!
지원 요청.
휴. 아, 이거 방송이 왜 꺼진 거야? 이거 유튜브 뭐하냐, 진짜로. 유튜브네. 하하, 유튜브. 뭐야? 아니, 내가 방, 내가 재부팅을 두 번을 했거든? 리, 리부트를? 어. 아니, 근데 안 풀려. 아, 알아요, 알아요. 나도 방송 껐다 켰단 말이야, 계속. 근데 안 풀리는 거야. 어이, 갑자기 깜짝 놀라가지고.
지금까지
어.
적의 방어탑을 진격하라.
아, 얘들아, 가자. 다시 가자, 얘들아. 가자, 얘들아. 연장 챙겨라! 가자! 차! 아어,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아, 야야야야. 안 돼! 항내 힘내! 항내 힘내! 아, 따라다라다다. 안 돼! 이럴 순 없어! 안 돼! 탑까지 부셨는데. 따! 아, 안 돼! 아, 개웃기네. 아, 아, 미치. <laughs> 와. 야, 돈 차이가 너무 난다. 아, 어떻게 이러지? 아, 아, 목 아파. 아, 아, 목 아파. 흐, 아우, 목 아파. 와. 몰라요. 유튜브 문제, 유튜브 문제. 와.